전기차업체 테슬라와 우주기업 스페이스X를 이끄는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매출이 내년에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전체 예산을 넘어설 것이라고 삼 일 현지시간 자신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엑스 트위터를 통해 스페이스X의 올해 매출이 약 백오십오억 달러 약 이십일조 삼천억 원이며 이중 NASA 계약은 약 십일억 달러 약 일조 오천억 원을 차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내년에 NASA 예산을 능가하는 것이 흥미로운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지난달 공개된 트럼프 미 행정부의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예산안에 따르면 나사의 연간 예산은 백팔십팔억 달러 약 이십오조 구천억 원 수준입니다. 스페이스X는 사업 초기 나사와의 계약을 통해 성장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자체 위성 인터넷 사업인 스타링크 부문을 크게 키우면서 수익이 급증했습니다. 특히 여러 차례 재사용 가능한 로켓 팰컨 개발 성공으로 로켓 발사 횟수를 획기적으로 늘려 비용을 절감한 것이 수익 성장의 주요 기반이 됐습니다. 스타링크는 현재 칠천여 개의 위성을 운영하며 전 세계 오백만여 가입자에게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지난해 한국에도 법인을 설립하고 최근 저궤도 위성통신 승인을 받아 국내 서비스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